이렇게 한 상태에서 나갈 때는 허리를 딱 하면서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다리 피는 거. 알겠지? 쳐봐, 쳐봐. 일단 쳐봐. 아니, 연습 스윙 치라고. 연습 스윙? 아니, 아니. 잠깐 멈춰봐.
형한테 골프 잘 배우세요.
네.
오, 자세가 좋은데? 자, 태호 연습 열심히 하세요, 이제. 알았죠?
네. 태호. 잠깐 멈춰봐. 아까 여기 갈 때 이렇게는 맞는데 좀 여기 위로 올라와야 돼. 알겠지? 아래로 들어가면 안 돼, 여기. 그리고 여기까지는 아, 요거 맞네. 맞아. 이제 쳐봐. 아니, 태워, 태워, 태워. 여기 칠 때 공 보고 있어야 되고 나갈 때 바로 얼굴 보면 안 돼. 계속 공 보고 있어야 돼.
그치?
아니, 이제 그만 푸세요, 피니시를.
쳐봐. 응, 맞아.
나 아까 88m.
다시 쳐봐. 연습 스윙. 연습 스윙. 아, 태워, 잠깐만. 태워. 왜? 잠깐만. 봐. 칠 때 있잖아. 나갈 때. 봐봐. 나갈 때 발 붙이고 이 상태면 그냥 바로 올려주고 그냥 이렇게 하면 돼. 태워 쳐봐. 잘했네. 잘했네. 태워 치고 말해봐. 응? 너 계속 공 보고 있어. 공 치고 일단 쳐봐. 지금 치지 말고 연습 먼저 하고 할 때 너 몸이 이렇게, 그런 게 아니라 발을 더 벌려봐. 이렇게 일자로. 됐어. 할 때 너 이거 잡아봐. 할 때 얘를 이렇게 쭉 벌려야 돼. W처럼 이렇게 펴고. 그리고 나갈 때는 일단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상태에서 나갈 때는 허리를 딱 하면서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다리 피는 거. 알겠지? 쳐봐.
이때 이렇게 맞아?
쳐봐. 맞아. 아니야. 아니야.
똑같아.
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바로 움직이면, 바로 움직이면 일자로 하고 좀 올려, 좀 올려 하고 하면서 허리 먼저, 허리 먼저 하면서.
일자로 먼저.
나 잠깐만, 내가 보여줄게. 아이씨. 너 태우고 너무 쳐.
와우.
이렇게 알겠지? 이거 볼 때 나갈 때 딱딱 하지 마, 알겠지? 계속 공 보고 있어. 채를 허리를 이쪽으로 하면서 허리를
아, 저기 있는 허리를 저기 있는 데까지? 알았어. 맞아?
맞아. 아, 거의 90 나갈 뻔했는데. 아, 아깝다.
거의
아빠 저 잘 가르쳐줘서. <laughs> 태우 찍어요? 잠깐만, 태우 잠깐만. 잠깐만. 여기 있어야지. 먼저 여기 하면 안 되지.
이따 이렇게 해야 돼? 이렇게 하는 거야? 봐봐.
내가 어떻게 하는 줄 알아. 태우야, 너 여기 먼저 있으면 안 돼. 채가 먼저 여기 있어야 돼, 여기. 알겠지?
해봐.
아, 잠깐만. 잠깐만. 너 하면서 하고 빨리 이렇게 놔두지 마. 그냥 공 보면서 1, 2, 3, 4 세고 이거 피니시해. 알겠지?
이렇게 가만히 있어?
1, 1, 2, 4, 3초 동안 기다려. 내가 세줄 테니까.
그럼 이렇게?
맞아. 맞아. 지금 어드레스가 안 됐잖아. 발이 뭐야, 발. 참, 골프는 장난이 아니야. 됐어. 자, 쳐봐. 이거 몇 개만. 5개 정도.
오, 똑바로 갔는데?
오.
와.
내가 가르쳐줘서 그래요. 응.
뭐라고요?
제가 가르쳐줘서 그래요.
그런 것 같아요.
네. 태호 잘 간대요, 지금. 태호야, 너 지금 나랑 아빠랑 똑같이 당했어. 잘 태호야? 태호야, 너 이런 거 알아? 이름이 뭔 줄 알아? 드로잉.
드로우.
드로잉이야?
드로우, 드로우.
나는 드로잉인 줄 알았는데.
그렇지. 드로잉이랑 똑같은 뜻이지. 와, 잘 쳤다.
잘 쳤다. 조금.
80m 갔어.
83!
우와.
아, 이제 90 나갈 수 있겠다. 곧 있으면. 100도 나갈 수 있어요.
그러니까 완전, 선생님이 잘 가르쳐가지고 잘 치는데, 학생이?
저요? 선생님은 저예요? 그럼 다, 이제, 드라이버는 다 배웠으니까, 드라이버를 연습을, 그걸
3일.
튕겨나갔어.
연습을 잘하면, 이제, 그건 안 해도 되고, 다른 것도 다 해야 돼요.
자, 오늘 태양이가 태호한테 첫 골프 레슨을 한 날입니다.
네. 네. 네.
하이파이브.
오!
명 레슨. 오, 훌륭했어요.
네.
잘했어요.
아. <laughs>
자, 오늘은 드라이버 했으니까 다음 시간에 다른 거 하기로 해요.
네.
자, 태호는 연습 열심히 합시다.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아빠 저 왜 이렇게 하는 줄 알아요?
왜요?
왜 영상 찍을까봐. 안녕! 안녕! 좀 끝내고 좀 했다가 이제 꺼요.
알았어요. 끌게요, 이제 그러면.
네. 바이바이. 오, 재친다.